말라기서에서는 제사장들이 하나님과 인간에게 주시는 이 생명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이 생명과 평강을 제사장들이 감당해야 되고 중보자로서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고 평강을 줘야 되는 그런 역할을 못 해버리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말라기서 이후에 사백 년 동안 제사장들의 사역들이 안 보여요. 그래서 그 기간을 성경에 우리는 무슨 기간이라고 그러면 암흑기라 말합니다. 그러니까 생명이 없는 기간, 평강이 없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사백 년 동안이 생명과 평강을 잃어버렸다. 제사장들의 역할이 그 역할, 생명과 평강을 주는 역할을 못함으로 인하여서 암흑기가 찾아온 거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절한 소망은 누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누가 우리에게 평강을 줄까 고대하고 고대할 때 이 땅에 세례 요한이 와서 생명과 평강의 주인을 예언하고 육 개월 뒤에 하나님께서 직접 임마누엘 하시는 사건이 나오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면서 직접 오셔서 만나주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우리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는 사람들의 빛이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나옵니다. 예수님은 인간을 만나주시는 빛으로 오셔서 인간과 대화하며 에덴 동산에서 누렸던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함께 살았던 그 은혜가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교제해 주십니다. 그래서 인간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무엇을 얻게 되느냐?
평안을 누리게 되지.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설교하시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예수님이 이야기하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 만남의, 만남의 생명을 얻었고, 예수님을 만나면서 누리는 것이 뭐였어요? 평강이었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제사장의 참 제사장이 되어서 생명과 평강을, 진정한 생명과 평강을 주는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셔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라고 예수님이 직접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생명의 공급자이시고 그분이 진짜 진리이고 하나님과의 만남의 제사장 중에 제사장인 길이 됨을 직접 설명하셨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 안에 생명을 얻었다고 말하죠. 요한일서에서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표현하는 내용은, 이 생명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내 죄를 씻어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의 은혜로 내 안에 오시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이곳이 바로 어떤 장소가 되냐면 에덴 동산이 되지요. 그래서 예수님과 내가, 하나님과 내가 성령님으로 함께 사는 에덴 동산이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이 생명이 영원하니까 그것을 영생이라고 그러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하나님과 만나고 예수님과 만나서 영원한 교제가 이루어지는 영생을 소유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사니 이곳이 에덴 동산이 되어서 우리는 평강을 누리잖아요.
아쉽게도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고 죄악된 세상 안에서 우리가 지금도 못 맞고 사니까 완전한 영생은 아니고 완전한 생명은 아니고 완전한 평강은 아니어서 약간의 고통도 있고 아픔도 있고 두려움도 있지만 우리는 이 육체를 벗고 이 세상을 벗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그곳에서 완전한 평강까지 누리는 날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우리가 그날이 오겠지만 이 땅에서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셨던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께 나아와서 예수님과 함께 <coughs> 죄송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며 우리에게 평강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많이 두려운 시대잖아요. 많이 염려가 되잖아요. 그리고 무섭잖아요. 고통스럽잖아요. 외롭잖아요. 누가 우리에게 평안을 줄 수 있을까요? 예수님과 함께 사는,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하나님과 함께 교제를 나누며 우리에게는 평강이 따라올 줄 믿습니다. 각자 집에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강과 은총을 나누시는 여러분이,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